선포 직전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소집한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에 참석했던 육해공군 부대 목록을 엠비씨가 입수했습니다. 자, 그런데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안이 통과된 이후인 새벽 세 시 반에 김 전 장관의 지시로 한 차례 더 화상회의가 열렸던 사실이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 차 계엄을 염두에 두고 회의를 소집했던 건 아닌지 의심이 되는 대목입니다. 조희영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.
십이삼 비상계엄 선포 직전 김용현 당시 국방장관은 화상회의를 통해 전군 지휘관 회의를 열었습니다. 검찰 공소장에 따르면 김 전 장관은 이 회의에서 이제부터 전군은 장관이 지휘한다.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항명죄로 처벌한다고 밝혔습니다. 수방사령관과 특전사령관에게는 기존에 하달했던 임무를 실시하라며 사전 모의 사실을 드러냈습니다. 그런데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안이 통과된 새벽 한 시 이후 김 전 장관이 주요 지휘관들을 한 번 더 불러 모아 회의를 열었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국방부가 국회에 제출한 화상회의 로그 기록에 따르면 육해 공군 등 각군 본부와 해병대, 지작사 예하부대 등 스무 곳이 참석한 이른바 이 차 회의는 십이월 사일 새벽 세 시 삼십삼 분 열린 뒤 오전 열 시 오십이 분 종료됐습니다. 계엄이 해제됐는데도 일곱 시간 넘게 회의를 계속한 겁니다. 이 차 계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게 아닌지 의심이 드는 대목입니다.
실제 병력들이 어떻게 대기하고 동원됐는지 이런 것.